오늘은 마피 매물들이 속출하고 있는 인천광역시 분양가보다 싸게 매도 중인 단지 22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상승 전환되고 인천도 이번 주 보합에서 상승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또한 거래량도 1, 2월 대비 확실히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기존 많이 하락한 인천 아파트들의 반등이 많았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투기 수요가 많이 몰렸던 인천 분양권들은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에 던지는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청약 당시에는 경쟁률이 수백 대 1이었으나 현재는 분양가보다 더 싸졌고 최고 1억 원 이상 손해보고 팔려고 하지만 팔리지 않는 곳도 있으니 어디인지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3년에만 무려 4만 8천 호가 입주를 하고 24년과 25년에도 2만 5천 호 이상이 입주하여 역대급 과잉 공급에 시달리고 있는 인천광역시입니다. 기존 아파트의 경우는 당장 팔리지 않더라도 거주하면 되지만 분양권의 경우 당장 입주 지정일이 정해지면 수억 원의 잔금을 마련해야 하는데 그 돈을 마련하지 못하면 그동안 납부했던 돈을 모두 포기하면서라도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물론 일부 분양가 상한제로 낮은 가격대에 분양하거나 최근 상대적으로 많이 하락했으나 수요가 어느 정도 있는 단지들은 일부 시세가 상승세로 전환된 단지들도 보였습니다. 그러나 입주 시기가 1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주인을 찾지 못하여 수천만 원을 손해보고 매도하려고 노력 중이지만 부동산 시장 급등기인 2021년 이후 분양했던 단지들은 거품이 잔뜩 끼어 있어 주변 시세 대비 수억 원이 비싼 상황을 보였습니다. 인천 마피 아파트 총 22곳을 순서대로 안내드리고 매물은 4월 26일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된 것임을 안내드립니다. 마피가 적은 단지부터 높은 단지 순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22위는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인천작전 한라비발디입니다. 세대수는 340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0월 예정입니다. 22년 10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300가구 모집에 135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0.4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저조한 청약 성적으로 입주가 아직 1년 이상 남았으나 마피 매물이 나왔습니다. 101동 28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9,690만원, 발코니 확장비 2,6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2,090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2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마피 순위 21위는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부평역 캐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세대수는 1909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 예정입니다. 조합원 매물이 많아 일반 분양으로는 전체 물량의 20%가량만 분양하였는데 꽤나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며 무순위 청약에 2세대가 나왔는데 무려 554대 1의 경쟁률을 보이며 무난히 완판되었던 단지입니다. 하지만 나빠지는 분위기에 입주 시점이 꽤나 많이 남은 현재 마피 매물이 나왔습니다. 106동 2층 남동향 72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4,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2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0위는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1,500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월 예정입니다. 22년 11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반 분양으로 457세대를 모집하였는데 상대적으로 인기가 떨어지는 49타입과 59타입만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습니다. 평균 청약 경쟁률은 2.79대 1을 기록하면서 상대적으로 낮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현재 일반 분양 매물은 마피에 나와 있습니다. 110동 7층 동향 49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4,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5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3,770만원입니다. 중도금 대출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마피 순위 19위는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이안논현 오션파크입니다. 세대수는 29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부터 진행 예정입니다. 102동 3층 65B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3억 43만원, 발코니 확장비 및 옵션 2,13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1,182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8위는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여의입니다. 세대수는 1115세대이고 입주는 25년 6월 예정입니다. 21년 11월 청약을 진행하여 351가구 모집에 4,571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84A 타입의 경우 26가구 모집에 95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36.8대 1을 기록하며 최고 경쟁률을 보인 타입이었습니다. 110동 9층 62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1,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및 옵션비 2,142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242만원입니다. 중도금 대출 50%에 대해서는 이자 후불제이므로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마피 순위 17위는 서구 오류동에 위치한 왕길역 금호어울림 에듀그린입니다. 세대수는 243세대이고 입주는 25년 2월 예정입니다.
아직 입주가 1년이나 남았으나 마피 1,000만원대의 매물이 일부 보이고 있습니다. 102동 7층 남동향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1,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및 옵션 금액이 2,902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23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6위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학익 SK뷰입니다. 세대수는 1,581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9월 예정입니다. 마피 2천만원 수준의 매물이 있었으나 최근 거래가 되면서 시세가 약간 상승하였습니다. 105동 6층 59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3억 9,090만원, 발코니 확장비 1,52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 3억 9,610만원이며 중도금 잔압 세대로 계약 시 초기 부담금이 크겠습니다. 마피 순위 15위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CTOCL 3단지입니다. 세대수는 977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 예정입니다. 21년 3월 청약을 진행하여 567가구 모집에 7,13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2.59대 1을 기록하면서 미추홀구 최고 청약 경쟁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CTOCL 1단지가 입주 중인데 마피가 나오고 있고 아직 입주가 1년가량 남은 3단지에서도 마피 매물이 등장하였습니다. 302동 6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7,140, 발코니 확장비 1,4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7,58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센트럴 파라곤입니다. 세대수는 1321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12월입니다. 조합원 매물이 다수 있는데 일반 분양이 많았던 62타입에서 마피가 1,000만원에 나왔습니다. 108동 저층 62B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610만원, 발코니 확장비 2,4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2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1,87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입니다. 세대수는 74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 예정입니다. 22년 12월 청약하여 낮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며 미분양 상태가 이어졌으나 지속적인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23년 7월 완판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곧 입주를 시작하는데 현재는 일부 마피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103동 4층 남서향 59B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3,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950만원, 옵션 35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5,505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작전역 베네하임더원입니다. 세대수는 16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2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22년 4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7.9대 1을 기록하였는데 당시 기준으로는 낮은 경쟁률이었으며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완판되었습니다. 103동 10층 84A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576만원, 발코니 확장비 1,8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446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CTOCL 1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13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 진행됩니다. 2021년 6월에 분양하여 20대 1이 넘는 청약 경쟁률로 상당한 인기를 누렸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 마피 매물들이 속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105동 3층 남서향 102타입 매물이 분양가 6억 3,120만원, 발코니 확장비 2,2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3,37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계양동도 센트리움 골든베이입니다. 세대수는 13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 예정입니다. 세대수가 적은 단지로 상품성이 다소 떨어지는 곳입니다. 101동 8층 남향 59타입 매물이 마피 2천만원에 나왔습니다. 분양가 3억 8,380만원, 발코니 확장비 3,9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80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50%에 대해 후불제이므로 이자가 약 2천만원 추가 부담됩니다. 마피 순위 9위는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인천 두산 위브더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1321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1월 예정입니다. 입주가 아직 2년 6개월이나 남았는데 벌써 마피가 나왔습니다. 조합원 매물이 다수 있지만 일반 분양 매물 중 59타입은 마피가 커지고 있습니다. 107동 저층 남서향 59A타입 매물이 분양가 3억 4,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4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3,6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8위는 서구 불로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블루포레스트입니다. 세대수는 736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월 예정입니다. 108동 17층 84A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2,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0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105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7위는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연수서해 그랑블 에듀파크입니다. 세대수는 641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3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107동 7층 남서향 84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5,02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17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5억 3,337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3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4차입니다.
세대수는 1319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7월입니다. 입주가 아직 2년이나 남았는데 마피가 5천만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부동산 열기가 뜨거울 당시 분양하여 완판까지는 문제 없었으나 주변 시세가 많이 하락하여 현재 마피가 나왔으나 분양가 자체가 비싸 보이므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405동 3층 84B 타입 북동향 매물이 분양가 8억 6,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및 옵션비 5,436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6,936만원입니다. 중도금 대출 이자 후불제로 분양가가 높은 편이므로 이자는 약 3천만원 이상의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109타입의 경우 마피 7천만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입주가 아직 1년 넘게 남았는데 벌써부터 하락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마피 순위 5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자이더스타입니다. 세대수는 1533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2월입니다. 지난달까지는 마피 6천만원 수준에 나와 있었으나 시세가 급락하면서 마피 1억 원짜리 매물도 등장하였으며 현재는 해당 매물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로 인해 시세가 조금 상승하긴 하였지만 아직 입주 지정기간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고 분양가도 지금 시세 기준으로는 상당히 높아 보이므로 입주 시점까지 분위기가 크게 살아나지 않는 이상 입주 시점에 어려움을 겪을 단지로 보입니다. 108동 저층 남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9억 2,730만원, 발코니 확장비 3,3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9억 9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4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럭스 SK오션뷰입니다. 세대수는 1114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3월 예정입니다. 101동 10층 남서향 84F타입 매물이 분양가 8억 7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3,544만원, 옵션 2,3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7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8억 5,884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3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마피 순위 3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레이크 송도 3차입니다. 세대수는 1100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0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송도 자체가 청약 당시부터 고분양가였으며 입주도 몰리고 주변 시세도 하락했기 때문에 입주 단지들은 시세가 급락하고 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음에도 아직 매수자를 찾지 못한 집주인은 점점 손실의 폭을 키워가고 있지만 쉽게 거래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304동 저층 84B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9,872만원, 발코니 확장비 2,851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7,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5,223만원입니다. 중도금은 후불제로 약 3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마피 순위 2위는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주안역 미추홀 더리브입니다. 세대수는 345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아직도 매수자를 찾지 못한 매물이 마피 9천만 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102동 2층 남동향 74B타입 매물이 분양가는 3억 7,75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1,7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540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마피 순위 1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센트럴파크리버리지입니다. 세대수는 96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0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으나 아직 빈집 상태로 마피 1억 원을 넘긴 세대입니다. 중도금 이자까지 후불제였으므로 분양자의 실질적인 손실을 더욱 큰 상황입니다. 103동 중층 북동향 84지타입 매물이 현재 6억 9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7억 9,113만 원, 발코니 확장비 2,080만 원이므로 원 분양가 대비 약 1억 2천만 원 낮은 가격입니다. 이상 현재 인천의 마피 아파트 22개 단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으나 아직 매수자를 찾지 못한 매물의 경우 마피 폭이 점점 커지고 있는 모습이었으며 특히 연수구 송도동의 마피가 상당한 단지들이 다수 있었으나 분양가 자체가 너무 높아 1억 원이나 분양가보다 낮아졌지만 아직도 실수요자가 붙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대였습니다. 더불어 부동산 분위기가 한참 좋을 때 분양한 단지들은 너무 높은 분양가에 각종 옵션과 높은 발코니 확장비 그리고 중도금 후불제를 통하여 분양자의 부담이 상당한 매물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고분양가 단지들은 입주가 아직 1년 이상 남았음에도 상당한 하락을 보이고 있어 향후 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수도권과 5대 광역시의 마피 현황을 매월 살펴보면서 시세의 흐름을 추적해 나갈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